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의 집값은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집값이 오르자 이때 돈을 벌어야 한다며 영끌 빚투족이 몸이 달아 부동산 시장에 대거 뛰어들었죠. 부동산 시장이 활활 타고 있을 때 이렇게 무주택자들은 빚을 내서 생애 최초 집을 샀습니다. 그럼 누가 집을 팔았을까요? 당연히 돈 많은 다주택자들이 집을 팔았습니다. 이분들은 그 시점에 집값이 최고점을 찍어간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돈 번 사람은 누굴까요? 당연히 집을 판 다주택자들입니다. 그 시점을 지나자 집값이 엄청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집을 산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대출이자 갚느라 피똥을 싸고 있죠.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부추기는 언론에 휘둘려 마음이 조급해져서 달려들면 손해보는 것은 언제나 없는 사람입니다. 이건 단순히 좋다 나쁘다, 잘했다 잘못했다 뭐 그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식과 정보의 차이, 시장을 바라보는 경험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십 년 만에 실수요자들이 집을 살 수 있는 황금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언론들은 일, 이 년 뒤 집값이 폭등할 거라는 위기감을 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집을 사둬야 된다 뭐 이러면서 말이죠. 이 시점에서 우리는 비슷했던 과거를 한번 되짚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들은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 사이에 쏟아냈던 부동산 관련 기사의 헤드라인입니다. 정동환 국토부 장관 삼 년 내 집값 오른다. 주택 공급 부족 이, 삼 년 뒤 집값 오른다. 주택 공급 급감 여파 이천십일 년 입주 대란 오나? 앞서 보여드렸던 최근의 신문 기사와 너무도 똑같지 않습니까? 이천구 년 십 년 당시 대한민국의 백 대 건설사 중에 사십 퍼센트 이상이 워크아웃에 들어가서 집을 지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언론들이 신규 주택 공급이 부족하다며 호들갑을 떨었던 겁니다. 그럼 정말 언론이 말한 것처럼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 입주 대란이 와서 집값이 아주 폭등했을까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삼 년 부동산 시장은 추락을 거듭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신규 공급 물량의 많고 적음이 집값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하다는 것입니다. 신규 공급 물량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지어진 아파트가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값 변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미 지어진 사람들이 살던 아파트가 시장의 매물로 나오느냐 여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말 기준 서울 지역 아파트 매도 물량 추이를 그린 도표입니다. 팔겠다고 내놓은 아파트가 늘어만 가고 있죠. 경기도는 십오만 채 이상 매물로 나왔다고 합니다. 왜 점점 더 많은 아파트들이 매물로 나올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가격이 더 하락할 것으로 예측을 하니까 하루라도 빨리 팔려고 내놓는 겁니다. 우리들이 알고 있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적용해 보자면 앞으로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아니면 오르겠습니까? 현재 상황을 정리하자면 팔려는 사람은 많고 살려는 사람은 없고 돈을 쥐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살 의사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올 하반기에는 집값이 더 내려갈 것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수요자가 칼자루를 쥐고 있는, 즉 주도권을 쥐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전혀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여기까지 듣다 보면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언제 집을 사야 하냐? 올해 십이월쯤 사면 되겠느냐? 아니면 내년에 사야 되냐? 이렇게 사야 될 시기를 묻는 분들이 계신데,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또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잡아야 하는 겁니다. 기회를 잡으려면 조건들이 무르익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집을 최적의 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잡기 위한 조건은 무엇일까요? 바로 집값이 떨어지는 상황 속에서 거래량이 증가할 때입니다. 일시적인 증가가 아니라 최소 사, 오 개월 이상 지속되는 추세를 보일 때 바로 집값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고 몸을 푸는 타이밍입니다. 어느 부동산 전문가는 지금 가격대에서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빠져야 바닥이라고 주장하던데, 바닥은 그렇게 절대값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바닥과 최고점은 늘 시장이 결정해 줍니다. 비록 가격이 십 퍼센트밖에 안 빠졌더라도 거래량이 회복되는 추세가 꾸준히 보이면 그 지점이 바로 바닥인 겁니다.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십 년 만에 돌아온 부동산 하락장이다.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거래량의 추이와 가격을 계속 살펴봐야 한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가격에 집을 팔거나 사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랑질, 지적질, 아는 채, 있는 채 하는 사람들에게 지치셨죠? 상대방의 얘기 경청하고 익은 벼처럼 겸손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있습니다. 바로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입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친구가 필요하다면 네이버 카페 실버들의 전성시대로 오시면 됩니다. 아래 댓글란 맨 위에 초대글을 올려놓을 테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아주 간단하게 회원가입이 됩니다. 아참! 냉소적이고 비아냥거리고 자기주장 강하고 남 얘기에 이죽거리는 분은 죄송하지만 절대 사양합니다.